할렐루야. 한 주간 건강하셨습니까? 예. 이제 무더운 8월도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희망을 가지시고 9월에 시원하고 또 추석도 있고 믿음의 열매를 거둬가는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반가운 모습으로 옆에 계신 분들과 앞뒤로 함께 인사하실 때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고 인정하는 하루가 됩시다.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예. 휴가를 가셨는지 빈자리가 조금 있는데 우리 구역장님들 방학 중이긴 하지만 항상 구역원들에게 관심 가지시고 일이 있으면 항상 저에게 먼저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원전 600년경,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에 탄생하시기까지 600년이라고 하는 그 이전에 참 오래된 시간이죠. 그리스의 철학자 탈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 그 보석 가운데 호박이라는 보석 아세요? 예, 예전에 한복을 입으면 남자들 한복에 왜 단추 큰 게 두 개 있었는데 그게 이제 호박이라는 보석이잖아요. 그 호박을 헝겊으로 문지르니까 이상한 현상을 그가 발견하게 됩니다. 문지르고 문지르고 비비면 비빌수록 그 보석에 먼지가 달라붙는 거예요. 우리는 이게 정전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고 있지만 당시에는 이게 왜 그랬는지 몰랐답니다. 어떤 사람은 이 현상을 보고 호박이라고 하는 보석에는 영혼이 숨겨져 있어서 주변의 것을 빨아들이고 당긴다, 이렇게 신비하게 생각했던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2000년이 지나고 영국의 의사 길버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현상을 가지고 전기라는 이름을 거기에 매기게 됩니다. 그리스어로 호박, 우리가 먹는 호박이 아니라 그 보석 호박을 그리스어로 일렉트론이라고 부른대요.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영어로 번역하니까 오늘날 전기가 된 겁니다.
우리 주변에 전기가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인간의 역사는 매일매일 후퇴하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 사실 다 사라지는 것이죠. 조명이라든지, 그렇죠? 여러분이 입고 계신 옷도 결국 전기로 기계가 돌려가지고 만드는 옷이잖아요. 그러니까 전기가 사라진다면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과거로 정말로 말 그대로 원시시대로 돌아가는 그러한 일들을 겪게 될 겁니다. 이처럼 중요한 전기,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매일 이용하고 있음에도 사실 그 소중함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생각하지를 않아요. 우리 대한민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싼 게 두 개가 있어요. 일단 물값이 싸고요. 그다음에 전기세가 싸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전기세가 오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는 전기세가 왜 올라? 이렇게 우리가 반응을 하다가도 사실 전기의 소중함, 귀중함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그 하나님이 차지하는 중요한 삶의 비중을 값으로 매긴다면 여러분 얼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차지하시는 비중은 전기와 비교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죠? 전기가 없으면 불편하고 짜증은 나겠지만 삶 자체를 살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요즘에는 깊은 산으로 들어가서 전기도 없고 스마트폰도 되지 않는 그곳에서 힐링을 하고 휴식을 취한다는 현대인들도 있잖아요. 오히려 그런 곳에서 안식을 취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경우는 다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당장 하나님의 손길이 멈추어진다면 나는 어떻게 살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삶에 관여하는 분이 사라지니까 소위 잔소리하는 사람이 없으니 편해질까요? 순종해야 할 말씀도 없고 예배도 없고 지키지도 않아도 되니 내 인생이 더 자유로워질까요? 여러분, 한번 하나님께서 나와 관계를 끊으시면 나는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이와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요. 사사기 2장을 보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기록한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게 사사기 2장 10절에서 11절에 나타나 있어요. 거기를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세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바알들을 섬기며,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멈춰진 인생은 여러분 편하고 자유로울 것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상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 사사기 2장 15절을 보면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뭘 내리셨어요? 재앙을 내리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손길에서 벗어나고 내 인생에 하나님의 비중이 사라지면 내 마음대로 내 인생 편하고 즐겁게 간섭 없이 살 것 같지만 그 인생의 결과는 오히려 그 반대였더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살면 오히려 불행해지고 실패의 길로 들어선다는 것, 여러분 그것을 젊어서부터 아는 것이 참된 지혜인 줄 우리 모든 성도님들 깨달으시고 고백하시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해요. 하나님이 없으면 당장 다음 주부터 교회 안 나와도 되고 성경 안 읽어도 되고 기도하지 않아도 되고 인생을 마음대로 살아라. 그러면 정말로 자유로울 것 같고 행복해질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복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작은 문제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데 사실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모호하다는데 우리의 인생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너무도 거룩하셔요. 그래서 죄인된 인간을 직접 대면하여 만나신 적이 없으셔요. 그분은 거룩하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날 방법을 알려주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이사야가 본 환상에 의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눈부시는지 그 옆에 있던 천사들도 날개로 자기의 얼굴을 가렸더라라고 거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이 영광된 자리에 계신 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받고 누려야 할 가장 큰 복은 무엇일까요? 아마 그 영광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 경험하는 것, 그 하나님이 나와 동행한다는 것, 그 믿음을 갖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축복 중의 축복임을 이 시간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시고 하나님의 그 영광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의 몸을 통하여 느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약속된 복도 더불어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날마다 동참하는 성도가 복된 성도이고 복된 가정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통하여 이것이 가능하냐? 이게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요? 인간의 삶이 전기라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통하여 놀라운 변화의 역사를 맞이했다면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을 발견함으로써 놀라운 변화의 역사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여 주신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모호하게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인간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허락하셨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셨을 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무덤 속에서 잠자는 자가 일어나기도 했죠. 그런데 다 뒤로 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건 하나가 마가복음 15장 38절에 나타납니다. 그 말씀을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 둘로 나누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소의 휘장은 당시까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리고 있던 가림막입니다. 이 둘 사이를 자유롭게도 아니죠. 그나마 허락받아 왕복할 수 있는 사람은 대제사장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으시던 그 시간에 그 가림막이 둘로 갈라졌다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중보 없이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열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축복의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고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가능케 되었다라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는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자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나아가게 되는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직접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다른 길은 없고 오직 예수님만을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하나님을 믿죠. 그런데 교회 나가기는 싫어요. 예수님 안 믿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믿어요. 여러분, 큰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신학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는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도 모르면서 자기는 하나님을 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시대에 사울왕이 왜 자신이 직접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다가 저주받았는지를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거 좋은 거잖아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인간의 생각대로 마음대로 예배하는 거 아닙니다. 당시에는 사무엘 선지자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받았던 거예요. 그것을 무시하면 하나님의 법을 무시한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없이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구원을 받았다, 여러분 다 거짓이고 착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예수님만을 통해서만 자신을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여러분, 누구에게로 가는 길이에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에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선언하셨잖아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받기 위하여 기도 중이십니까? 아멘이지요? 그러면 예수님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에서 영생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계셔요? 아멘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 잘 믿으시기 바래요. 세상에 주어진 다른 길이 없고 다른 방법이 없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만 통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가능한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인격적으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축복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동안 인간이 이 방법을 무시했기 때문에 막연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했던 거예요. 어떤 사람은 돌을 깎아가지고 말이죠. 그게 자기를 구원하는 신이다, 하나님이다. 또 나무를 깎아가지고 그게 자기를 구원하는 하나님이다 생각하고 그 앞에서 기도했어요. 지금도 그럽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모든 잡념을 다 없애고 기도하는 중에 신을 만나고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했다라고 얘기해요.
또 어떤 사람은요, 집안에서 성경 보고 기도하면서 교회 나가지 않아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다 착각이고 거짓이고 틀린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만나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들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십자가 위에서 죽임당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영안이 열리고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십자가의 은혜이고 하나님이 정하신 구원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이유가 뭐예요? 왜 예수님 믿으세요? 이 질문에 네, 천국 가려고 믿습니다. 네, 성경에 기록된 약속된 복을 받고 싶어서 믿습니다. 또 어떤 분은 어릴 적부터 부모님이 강요해서 교회 나오다 보니까 믿게 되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믿는 것이고, 다른 이유는 다 그 다음번 이유가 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는 않아요. 여러분, 지식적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구나, 그게 전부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 믿음에 걸맞는 행위, 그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과 행위가 항상 일치된 삶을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믿음의 영역이라면 그 다음 단계로 거룩한 행위의 영역, 행위의 열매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우리가 맺어야 할 첫 번째 행위의 열매가 무엇인 줄 아셔요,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기도와 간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시 말하여 기도하는 습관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덴젤 워싱턴이라고 하는 흑인 배우 아시죠? 그가 대학교 졸업식에서 연사로 초청받아서 가게 되었을 때 그의 강연의 주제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두라 였다고 합니다. 많은 내용이 있으나 그가 마지막에 이렇게 졸업하는 학생들에게 권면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나는 항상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무슨 일을 하든지 늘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 가운데 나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나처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잠자기 전에 슬리퍼를 침대 밑으로 던져놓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음날 아침 그 슬리퍼를 찾기 위하여 무릎을 꿇고 침대 아래를 살펴보게 되는데 그 무릎 꿇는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가 이렇게 얘기해요. 기도하는 습관을 갖기 위하여 그게 잘 안 되니까 잠잘 때 침대 밑에 슬리퍼를 던져놓는다는 거예요. 다음날 신발 신고 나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무릎을 꿇고 그 침대 밑을 살펴볼 때 무릎 꿇었기 때문에 그 시간 하나님께 첫 시간 기도한다라고 기도하는 습관을 졸업하는 대학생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새벽 예배 나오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믿음이 생기고 어떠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할 때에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형편이 되고 건강이 되면 새벽 예배도 나오는 것이고, 몸이 불편하면 하루에 첫 시간 눈을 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러한 습관도 갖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 응답을 들어야지 라고 하는 그 마음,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그 믿음이 이내 행위로서 기도하는 행위의 열매를 가져오게 된다는 겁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인도가 날마다 날마다 증거되어지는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우리에게 요구되는 두 번째 삶의 방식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시각을 가지고 하나님과 세상을 바라보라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 여러분, 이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떠한 결정과 선택을 하기에 앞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한 번 더 생각하고 기도하면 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 여러분 옛날부터 아마 들어오셨을 거예요. 동일한 이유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눈으로 나의 그러한 이 욕심이고 욕망이 있고 정욕된 눈이 아니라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그러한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인간이 종교를 가지는 이유 가운데 한 가지는 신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면 나에게 칭찬보다 질책을 더 많이 하시고 나를 야단치시고 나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두려움 때문에 종교를 저마다 갖고 그 화난 신을 달래고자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외에 다른 종교를 보면 어때요? 자기의 신을 달래고자 하는 그러한 신앙의 행위가 많잖아요. 저마다 믿는 신들을 달래고 그 신이 화가 나지 않도록 해야 평화가 유지해야 된다, 평화가 유지되어진다라고 잘못 믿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감당해야 할 일들이 너무도 많아지는 거예요. 왜? 그 신을 화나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 신을 달래기 위하여 자기의 아이를 신에게 바치는 그러한 인신공양이라고 하는 잘못된 신앙 행위까지 나타나게 된 거잖아요. 이처럼 인간의 생각은 죄로부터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그 죄 안에서 계속 그것을 반복하는 겁니다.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여러분, 이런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본 하나님은 어떤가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되시죠. 예수님의 눈으로 본 우리의 이웃은 어떤가요? 여러분, 우리의 이웃을 내 눈으로 보지 마셔요. 내 눈으로 보니까 밉고 비난하고 내가 돈 받아야 될 사람으로 보이지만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여러분, 긍휼의 눈, 불쌍하고 저 사람 빨리 예수 믿게 해야 되는데, 구원받게 해야 되는데, 그 돈 몇 푼 못 받으면 어때? 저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 예수님 만나야 되는데, 그러한 시각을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볼 때 가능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눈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주와 심판의 눈이 아니라 사랑과 긍휼의 눈으로 우리의 이웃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처럼 사랑의 관계로 새롭게 형성된 겁니다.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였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모두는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과 성도는 자녀의 관계가 된 것이고, 모든 인생의 문제, 신앙의 문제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깊이 상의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도 받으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이상 내 인생에서 만나는 문제로 인하여 고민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 8월의 마지막 주를 더욱 아름답게 보내시며 9월 하나님께서는 나와 내 가정에게 어떻게 새롭게 역사하실까 큰 소망으로 새날을 바라보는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